달성군은 지난 구일 화원농협 달성유통센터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오 달성군 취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구직자에게 실질적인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기업의 인력난 해소 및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샤니, 평화산업, 대주기계 등 지역 우수기업 열다섯 개사가 참여했으며 관리직, 영업직, 비서, 개발, 재무, 생산직 등 다양한 직무에서 현장 면접을 통해 즉시 채용이 이뤄졌습니다. 채용 규모는 약 백 명에 달했습니다. 달성군은 올해 취업박람회를 권역별 순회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현풍읍에서 첫 박람회를 개최한 데 이어 이번 화원읍 행사는 두 번째 순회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오는 십일월에는 다사읍에서 세 번째 박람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박람회 현장에서는 채용 외에도 취업 정보 제공, 진로 상담, 지역 기업 홍보, 고용지원 제도 안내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함께 운영됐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무료 증명사진 촬영, 퍼스널 컬러 진단, 전문가 면접 컨설팅, 진로 코칭 등이 마련돼 구직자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현장 참가자에게는 무료 커피차와 기념품도 제공됐습니다. 최재훈 달성군수는 이번 박람회는 청년층은 물론 중장년층에게도 현실적인 취업 기회를 제공한 뜻깊은 행사였다며 앞으로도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일자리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